나 너 많이 좋아했어. 고백하면서 할 말은 아니지만 보라도 너 정말 많이 좋아해. 다 나 때문에 보라가 거짓말한 거야. 보라는 그런 애야. 원래 혼자서 피자 두 판 먹는 애인데 나랑 먹을 땐 두 조각만 먹는다. 더 먹으라고 해도 안 먹어. 배부르대 피자에서 눈이 안 떨어지는데. 그리고 자긴 핑클 좋아하면서 내 앞에선 S E S 팬인 척한 거 있지. 내가 S E S 왕팬이라 말을 못 한거지. 아, 그리고 또 있다. 소풍 때 내가 개구리를 보고 놀아서 쓰라졌는데 보라가 나를 업고 우암산을 막 뛰어 내려가는 거야. 그때가 겨우 열두 살이었거든. 아무리 씩씩해도 자기가 얼마나 무겁겠어. 근데 자긴 괜찮대. 뭐가 괜찮아. 바보 아니야?